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저를 지켜주시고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속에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주님의 축복이었음을 이 시간 깨닫습니다. 주님, 저에게 주어진 오늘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숨을 쉬고 걸을 수 있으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모든 순간이 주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. 때론 부족하고 연약하여 주님의 은혜를 잊고 살 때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저를 붙드시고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제 삶이 감사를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주시고 날마다 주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